아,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오릅니다. 조국이 이 정도면은 대역죄로 다스려야 됩니다. 국민을 우롱하고 능멸하고 기만한 자, 토달 거 없이 법정 최고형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을 개돼지도 아니고 개구리 가재 정도로 보고 지 맘대로 갖고 논 거 아니에요? 요놈 그냥 놔둘 수 없어요. 잡아다 본때를 보여줘야 합니다. 아주 뜨거운 맛을 보여줘야 돼요. 저쪽 좌빨 진영에 이런 더러운 놈들 많이 있습니다. 양의 탈을 쓴 늑대들입니다. 북한 김일성과의 적통을 이어받고자 하는 놈들이에요. 한마디로 이승만을 반대했던 세력들의 맥을 그대로 이어받고 있는 놈들이에요. 그래서 저놈들은 이유를 불문하고 이승만의 업적을 폄훼하는 겁니다. 박정희도 마찬가지예요. 저들에겐 이유 없어요. 만일에 이 시대에 이순신이 있고 이순신이 보수 우익이었다면 저들은 이순신도 부정할 놈들이에요. 아주 흉악한 놈들입니다. 저들의 사상은 아주 투철하고 독선적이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타협하거나 설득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아무 소용이 없는 것과 똑같은 이유죠. 그러니 방법 없습니다. 저놈들은 법의 힘으로 제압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필요하다면 더욱 강력한 법을 제정해서라도 제압하지 않으면 제2의 문재인이 제2의 조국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는 이 땅에 좌빨들이 뿌리내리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주제가 다른 방향으로 흘렀네요. 하여튼 우리나라 좌빨의 현주소와 근대사에 대해서는 앞으로 기회가 되는 대로 피력하기로 하고, 오늘은 조국의 대국민 기만 행위에 대해서만 이야기할게요. 세세한 부분은 요즘 언론에 무수히 쏟아져 나오니 생략하고 조국이란 좌빨놈의 심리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조국이 요놈이하고 주둥아리만 털면 정의니 평등이니 공정이니 하고 떠들어대던 놈 아닙니까? 그놈 아가리에서 나온 얘기 대부분은 결국 정의, 평등, 공정이었어요.
근데 정작 제놈은 어땠죠? 사모펀드에 거액을 투자한 저희가 정의로웠나요? 평등했고 공정했습니까? 또 자기가 젊음을 불태워 지켜온 사회주의 사상과는 괴리가 많은 거죠. 언행이 불일치합니다. 결국은 뱉어냈어요. 문제가 많았다는 것을 인정한 겁니다. 또 웅동학원 커넥션은 정의로웠습니까? 공정했어요? 평등했나요? 국민들이 볼 때는 온갖 편법, 불법 덩어리였습니다. 이것도 결국 뱉어냈어요. 이것도 문제의 심각성을 시인한 겁니다. 또 딸내미 진학 과정에서 비롯된 편불법 문제는 어떤가요? 또 장학금 문제는 어떻습니까? 온갖 비리 온상 아니었나요? 정의롭지 않았고 공정하지 않았고 평등하지 않았습니다. 이쯤 되면 진짜 정의로운 사람이라면 진즉 대국민 사과하고 포기했을 텐데 조국이는 그럴 의사가 전혀 없습니다. 끝까지 가보겠다는 겁니다. 그야말로 철면피의 끝판왕입니다. 그토록 부르짖던 정의, 평등, 공정은 다 팔아서 사모펀드에 투자하고 딸내미 스펙 취득용으로 사용하고 이혼한 재수씨 집 사주고 재산 증식시키는 데 사용한 모양입니다. 이런 조국이를 우리 국민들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문재인 정권의 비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법으로 처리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모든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 국민의 이름으로 심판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진정한 정의의 힘과 질서로 혹독한 죗값을 치르도록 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